자, 여러분, 그 우리 이어서 봅니다. 문제집 그 십구 페이지인데 여러분들 어, 이 번 문제, 일 번 문제는 여러분이 한번 보시고요. 그 이 번 문제인데 별 표시하시고 요약집 십이에서 십삼 페이지 참조입니다. 요약집 십이에서 십삼 페이지 참조인데 요약집을 한번 쭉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무래도 원래는 오늘 그 이렇게 앞부분은 이렇게 쭉쭉 그냥 문제로 이렇게 기초적인 거라 문제를 좀 보고 그냥 지나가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걸렸어요. <laughs> 자, 문제집 여러분 그 납세의무 성립 확정 소멸에 관한 얘기인데 에, 어디를 보시냐면 일단 십 페이지, 요약집 십 페이지부터 봅니다. 징수 방법부터 해가지고 성립 확정 소멸까지 쭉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요약집 십 페이지 육 번 테마 조세 징수 방법 보세요. 우리가 신고납부 방법이라는 것은 납세의무자가 일 차적으로 세금 계산해서 계산된 세금을 과세유치에게 신고납부하는데 신고납부를 불성실하면 가산세가 적용되고, 그죠? 신고납부하는 세금, 신고납부 불성실하면 가산세고, 가산세부터는 과세권자가 다시 계산한 세금에다가 합해가지고 납세 고지서를 발부해서 징수합니다. 근데 그 고지서에는 납부기한이 있었을 텐데 납부기한 내 세금을 미납부했다. 어떤 죄를 받는다? 가산금이 적용됩니다. 자, 그럴 때 이렇게 원칙적으로 신고납부하는 지방세요. 가산세 적용되지만 가산금도 적용될 수 있는 세금, 취득세, 등록면허세, 지자로 이름 시작한 애들 지방세 네 가지죠. 대표적으로 지역자원시설세, 특정 자원분, 또 지방소득세, 지방소비세, 취득세, 등록면허세, 부가세일 때 지방교육세. 지방교육세 같은 부가세들은 그때그때 달라요. 본세에 따라서 성격, 징수방법, 납세의무 성립시기 다 따라갑니다. 그래서 취득세, 등록면허세, 부가세일 때 지방교육세는 신고납부고요. 국세에서는 소득세, 법인세, 부가세 등등등, 그리고 종부세도 신고납부 선택하면 신고납부할 수 있고, 보통징수나 정부과세 방식이요. 자, 과세권자, 세무공무원이 세금 계산해서 납세의무자에게 납세 고지서를 발부해서 징수하는데 납부기한 내 세금을 미납부했다. 어떤 죄를 받는다? 가산금이요. 자, 근데 이렇게 보통징수하는 지방세 딱 세 가지만 알고 있으면 돼요. 일단 더 있지만 재산세, 그리고 그 친구 누구? 지역자원시설세, 특정 부동산분, 또 재산세 등의 부가세로서 지방교세, 재산세 부가세로 지방교세. 지방교세 같은 부가세들한테 본세에 따라서 그때그때 다르고요. 국세에서 정부 부과세는 국세 어떤 거? 종부세, 상속세, 증여세. 이것만 딱 알고 있으면 되죠. 종부세, 상속, 증여세, 정부과세고. 농특세 같은 애들은 역시 부가세니까 뭐 본세에 따라서 종농이 종부세 부가세일 때는 정부과세하고요. 하여튼 종부세, 상속세, 증여세, 정부과세. 나머지 웬만한 애들은 다 신고납부입니다. 삼 번 특별징수, 국세에서 원천징수요. 지방세에서 징수에 편의가 있는 자로 하여금 조세를 징수시키고 납부하게 하는 방식이죠. 지방소득세는 어, 우리가 지방소득세 예, 그 특별징수, 어, 저 특별징수 되는 경우가 있죠. 사업주가 근로소득세 같은 거 원천 징수하면서 모두 함께 지방소득세도 함께 떼잖아요. 저, 예. 그 다음에 등록면허세, 우리가 등록에 대한 등록면허세는 특허청에 특허 출원했을 때 특허청장이 등록면허세를 특별징수해서 지자체에 주는 경우가 있어요. 취득세는 특별징수하는 경우가 없는데 등록에 대한 등록면허세는 특별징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가산세 공칠 번 테마 역시 또 우리가 공육 번, 공칠 번 다 별표시 우리가 했었습니다. 공칠 번 보니까 가산세 세법에 규정하는 의무의 성실한 이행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 세법에서 산출한 세액에 가산해서 징수한 금액을 말하는데, 다만 이 가산세, 가산금은 포함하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아까 위에 그 신고납부 그 징수 방법을 보면 뒤에 나온 가산금이 앞에 가산세 어떻게 포함돼요? 그죠? 징수 순서상 가산세는 가산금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는 거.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 가산세는 해당 의무가 규정된 세법에 해당 지방세 또는 국세 세목으로 한다. 이 말은 가산세도 조세에 포함시킨다고 그랬습니다. 가산세 이십만 원부터 계산됐다. 과세권자 다시 계산한 세금이 백만 원이면 합해서 백이십만 원 나라고 고지서를 보내니까 가산세는 지방세, 국세 세목으로 한다. 다만 해당 지방세, 국세를 감면하는 경우에 가산세는 그 감면 대상에 포함시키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즉 가산세까지 깎아주는 것은 아니다. 세금을 감면해 줄 때. 또 삼 번 가산세는 납부할 세액에 가산하거나 환급받을 세액에서 공제하고요. 십일 번 테마 세목별 가산세 비교. 취득세 신고납부 불성실하면 가산세 적용되는데 신고행위와 납부행위를 구별해서 신고 불성실 가산세는 의무위반의 정도에 따라 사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부정무신고, 부정과소신고 사십 퍼센트고 납부세액의 사십 퍼센트죠. 일반 무신고 가산세, 자, 신고기한 내 부정한 사, 사기다 그런 방법 없이 신고기한 내 신고 제출하지 않았다. 납부세액 이십 퍼센트고, 과소신고, 신고기한 내 신고서를 제출했는데 적게 신고하면 과소신고분 세액 십 퍼센트지 이거 납부세액 십 퍼센트 아니에요. 과소신고분 세액의 십 퍼센트입니다. 이거. 납부할 세액이 백만 원인데 팔십만 원만 신고되면 과소신고분 세액 이십만 원에 십 퍼센트, 이만 원의 가산세 이런 식이에요. 그 다음에 부정과소신고 가산세는 부정과소신고분 세액의 사십 퍼센트, 이 숫자만 좀 기억하라고 그랬습니다. 납부불성실 가산세는 지방세는 미납부 미달납부한 세액의 최대 몇 프로 한도 내에서 납부불성실 가산세가 적용될 수 있다? 칠십오 퍼센트 한도 내에서 납부불성실 가산세 적용될 수 있고, 미납부 미달납부한 세액에다가 납부기한의 다음날 또는 자진납부일 또는 납세 고지일까지 기간에다가, 자, 즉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일일 얼마? 영 점 영삼 퍼센트, 일만 분의 삼로 납부불성가산세 적용되고, 취득세는 중가산세 규정이 있죠. 나중에 또 나오지만 취득 후 신고하지 않고 매각까지 했다, 걸렸다 그러면 산출세액 몇 프로? 팔십 퍼센트 중가산세. 자, 근데 등록면허세는 일반 가산세는 취득세랑 똑같은데 중가산세 규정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 산세 팔십 퍼센트 이건 없어요.
재산세는 보통징수 방법으로만 징수되고 어떤 경우에도 가산금만 적용되지 가산세가 적용될 수 없는 세금입니다. 그래서 얘는 가산금만 적용됩니다. 지방교육세가 취득세, 등록면허세, 부가세일 때 지방교육세는 신고 납부하는데 그럴 때 무신고 과소신고에 대한 가산세는 부과되지 않습니다. 이 부가세들이 본세에서 이미 가산세, 신고불성실 가산세 부과했는데 또 부가세도 부과하면 너무 가혹하니까, 자, 지방교육세가 취득세, 등록면허세, 부가세일 때 무신고 과소신고 가산세는 부과되지 않고요. 다만 납부불성실 가산세는 부과되고요. 특정 자원분 지역자원시설세는 신고 납부하죠. 취득세랑 똑같습니다. 신고불성실가산세, 납부불성실가산세가요. 종부세는 원칙적으로 국세징수법상 가산금에 관한 규정이 적용됩니다. 왜? 종부세는 정부 부과과세니까. 좀 깊은 내용 어떤 뭐 이런 거 좀 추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었어요. 종합부동산세는 보세요. 종부세는 원칙적으로는 정부 부과과세 하잖아요. 부과과세 하잖아요. 과세권자 세금 계산해서 납세 고지서를 발부해서 정부 부과 과세하니까, 그러다 보니까 얘는 요거 고지서에 기재된 납부기한 내 미납부하면 얘는 가산금에 관한 규정이 적용됩니다. 자, 가산세 적용되지 않고. 근데 예외적으로 종합부동산세를 신고 납부를 만약에 선택해서 거기서 날라온 거 휴통에 버리고 신고 납부 선택하면 신고 납부할 수 있습니다. 이때는 신고 납부를 불성실하면 자, 가산세가 적용되는데요. 다만 여러분 보세요. 가산세 적용될 수 있는데 다만 무신고 가산세는 적용될 여지가 없다고 그랬어요. 무신고 가산세는 자, 적용될 여지가 없다. 왜냐면, 왜냐면 보세요. 무신고 가산세는 적용되지 않는 것이 거기서 날라왔는데 내가 휴통에 버리고 신고납부를 선택한다는 것은 신고기한 내 신고서를 제출해야지만 신고납부가 선택되는 거니까 아예 신고기한 내 신고하지 않는 무신고 가산세는 적용될 여지가 있어요, 없어요? 없고요. 자, 신고기한, 내가 거기서 날라온 거 신고서를 제출했는데 적게 신고했을 때 과소신고 가산세는 적용될 수 있습니다. 과소신고 가산세는 적용될 수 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종합부동산세는 원칙적으로 가산세 규정이 적용되지 않지만 신고납부 선택했을 때는 예외적으로 과소신고 가산세가 적용될 수는 있다. 이런 정도 추가해서 좀 알아두라고 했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봅니다. 양도소득세는 예정신고납부, 확정신고납부 불성실했을 때 가산세 적용된다는 거 말씀드렸고, 저 총론에서, 아, 우리가 양도세에서 지난번에, 지난번에, 지난주에 다 배웠습니다. 그래서 쭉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에, 똑같습니다. 신고행위와 납부행위 구별해서요. 그 다음에 십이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공팔 번 테마 역시 가산금도 여러분 우리가 별표시 또 했었고요.
에, 가산금은 체납세액의 최대 칠십오 퍼센트까지 적용될 수 있는데 조세를 납부기한이란 말이 나오죠. 납부기한까지 미납부했다 그러면 고지세액에 가산해서 징수한 금액을 말하는데 고지세 기준 납부기한 하루만 딱 지나도 체납세액이 몇 프로? 삼 퍼센트 깔아놓고 납기 후 매일월 한 달씩 지날 때마다 자, 중과상금 적용되는데 중과상금은 납기 후 매일을 경과시마다 몇 프로씩? 일천분의 십이니까 일 점 이 퍼센트, 일천분의 십, 일 점 이 퍼센트씩 중과상금 적용되는데 끝까지 버티면 몇 개월? 육십 개월에 한한다. 그래서 일 점 이 곱하기 육십이니까 중과상금은 체납세액의 최대 칠십이 퍼센트, 일반가산금 삼 퍼센트 합치니까 가산금은 체납세액의 최대 몇 프로까지? 칠십오 퍼센트까지 적용될 수 있다는 거. 동그라미 이 번 체납된 국세 백만 원, 지방세는 삼십만 원 미만일 때는 중과상금을 적용하지 않습니다.